나이 들어 가장 무서운 건 몸이 아니라 돈입니다. 돈이 없으면 선택도 자존심도 관계도 하나씩 사라집니다. 오늘 노년에 돈 걱정 안 하려면 지금 당장 끊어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노년에 돈이 없으면 하고 싶은 걸 못합니다. 가고 싶은 곳도 못 갑니다. 그리고 받고 싶지 않은 눈치까지 받게 됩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칠십이 세 한명자 씨, 전북 익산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교사로 정년 퇴직한 뒤 작은 아파트 한 채를 남겼습니다. 자녀는 둘, 큰아들은 서울, 작은 딸은 부산에 있습니다. 퇴직금 일부는 아이들 결혼할 때 보탰고 남은 돈은 손주 학원비며 명절 선물비로 흘러나갔습니다. 얼마 전 건강검진 결과 고지혈증과 관절염이 함께 나왔습니다. 약값만 매달 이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때 문득 명자 씨는 계산기를 꺼냈습니다. 잔액은 사십팔만 원. 이제 나 누굴 기대할 수 있을까? 그 생각에 처음으로 손이 떨렸습니다. 노년 심리 전문가 정유진 교수는 말합니다. 노년기의 경제 불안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존재 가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자립한 사람은 같은 연령대보다 삶의 만족도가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첫째, 관계 때문에 쓰는 돈을 끊으십시오. 자식에게 미안해서, 친구에게 체면 때문에 억지로 지갑을 여는 일, 그 돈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심지어 고마움도 남기지 않습니다. 돈이 끊긴 순간 관계도 끊기는 사람이라면 애초에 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둘째, 건강을 방치하는 습관을 끊으십시오. 아픈 걸 미루다가는 한 번에 수백만 원이 날아갑니다. 가장 큰 의료비는 참았다가 터질 때 생깁니다. 건강관리는 곧 재산관리입니다. 셋째, 자식은 나를 도와줄 거지라는 환상을 끊으십시오. 그래도 우리 애들은 달라. 늙으면 도와주겠지. 그 기대는 지속될수록 당신의 자존심을 무너뜨립니다. 자식은 각자 인생을 살아야 하고 당신도 그래야 합니다. 기대가 아니라 계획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출을 기록하십시오. 빠져나가는 돈을 눈으로 확인해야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에 드는 돈을 아끼지 마십시오. 병원비는 나중에 쓸 돈이 아니라 지금 예방할 수 있는 비용입니다. 내 몫의 돈을 확보하십시오. 누구도 손대지 못할 당신만을 위한 자존심 통장 하나 만들어두세요. 한명자 씨는 말합니다. 이젠 누가 아프다고 해도 내가 먼저 지갑을 열지 않습니다. 내가 힘든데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할 여유는 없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씁니다. 내가 살아갈 내 삶을 지키기 위해서요. 노년의 품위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돈을 지키려는 의지에서 나옵니다. 지금 끊어야 할 것들을 끊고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출발점입니다. 이상으로 나이 들며 품격 있게 살아가는 당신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황금빛으로 물드는 여러분의 인생 함께 걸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